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우선 이곳 단수 한번 너무나도 한번 쳐보고 싶으실 텐데요. 자, 단수를 치게 되면 백 입장에서도 뭐 단수를 당했으니까 무조건 이곳은 연결을 하겠죠. 그리고 이와 같이 젖혀왔을 때 백이 흑의 활로를 이렇게 줄여가게 된다면, 자, 지금처럼 이렇게 수상전이 벌어졌을 때 흑돌이 먼저 잡히게 되어 이 수수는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 왠지 정답이 되질 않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곳으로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왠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한눈에 이 자리가 맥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백이 지금 이곳으로 딱 젖혀오면 딱 끊어가면서 단수를 치고요. 연결하면 또다시 단수, 연결했을 때 돌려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니까 이게 정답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두면 물론 이렇게 단수 쳐서 흑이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백이 또다시 이렇게 그냥 웅크리면서 흑의 활로를 줄여갔을 때 붙여간 수가 너무나도 뻘쭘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곳 치받으면 백도 그냥 이렇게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곳 막아가고 이었을 때 이와 같이 수상전 버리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흑돌이 먼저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단수 치는 수, 그냥 갖다 붙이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유일하게 흑을 살릴 수 있는 가장 멋진 그 수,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우선 이곳을 끼워가는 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만약에 차단을 했다? 단수 치는 순간 이 저기 백 두 점이 단수기 때문에 연결을 했다가는 이렇게 단수당한 대로 쏙 빠져나가는 순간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가 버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백이 이와 같이 단수 쳤을 때가 사실 흑 입장에서는 좀 더 까다롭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단수 치기 쉬운데, 자, 연결하면 여기 연결했다가 같이 연결했을 때 흑돌이 지금 활로가 너무 부족해져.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도 때려내는 순간 흑돌이 잡혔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흑 입장에서는 수가 잘 보이지 않아요. 그냥 약점 연결하는 거 같이 연결해서 흑돌이 잡히는 건 매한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정말 멋진 수를 여러분들 발견해내셔야 되는데요. 단순하게 단수 치거나 연결하는 수, 이런 수로는 절대 흑을 살릴 수가 없죠. 그렇다면 여기서의 맥점이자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뭐 이렇게 웅크리는 건 잡혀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백 입장에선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그나마 최선인데 여기서 흑이 정신 바싹 차리셔야 됩니다. 뭔가 있어 보이기는 한데 실전에서 이 맥점을 모르시면 잘 보이기가 어렵거든요. 지금은 이곳으로 딱 끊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죠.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백돌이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도 지금 이곳을 잡게 되면 백도 흑 한 점을 잡아가면서 서로가 각생이 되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백도 살아가고 흑도 살아가는 이 수순이 지금 이 문제의 최선의 방법인데 물론 흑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딱 끊었을 때 그러면 백이 이와 같이 욕심을 내면 어떻게 되느냐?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백이 욕심내면 큰일 나는 게 연결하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여기 있는 백돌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선 또다시 어쩔 수 없어요. 뒤로 돌아서야 돼요. 흑 한 점을 단수 쳐야 됩니다. 그러면 흑도 여기 있는 백두 점을 이와 같이 잡아내면서 지금처럼 서로가 또다시 각생하는 이 수순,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의 정답, 사실 실전이면 여기를 딱 갖다 붙여서 지금 젖혀만 준다면 단수치고 이와 같이 촉촉수로 백을 잡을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기가 쉽지만 지금 이곳으로 붙이면 백은 그냥 웅크리는 수로 인해서 흑돌이 먼저 잡히게 되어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유일하게 흑을 살릴 수 있는 그 멋진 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끼워가고 백이 이런 식으로 막아왔을 때 그 다음에 멋진 맥점, 묘수, 그 수를 꼭 기억하셔야지만 여기 있는 백 흑돌을 살릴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